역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딘입니다. 오늘은 부드럽고 가벼운 티라미수를 만들 거예요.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에 넣어놨으니 얼른 넘어가고요. 먼저 시트부터 만들 거예요. 가벼운 티라미수에 잘 어울리도록 폭신하지만 무겁지 않은 시트부터 만들어줍니다. 얼마 전에 핸드믹서를 사서 기분이 좋아요. 흰자를 부드럽게 올리고 노른자를 넣어서 살짝만 섞어줘요. 밀가루와 전분을 섞어줄 거예요. 전분은 조금 더 가벼운 시트를 만드는데 도와줘요. 짤주머니가 다 떨어져서 근처에서 사왔는데 이건 짤비닐 아닌가요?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아서 짜줘요. 이때 분당을 뿌려주면 겉면이 조금 더 바삭해지죠. 이제는 커피 시럽을 만들어줄 거예요. 커피는 집 근처 괜찮은 카페에서 산미보다는 바디감이 있는 커피를 선택해서 갈아왔어요. 시럽은 간단하게 에스프레소와 뜨거운 물, 그리고 설탕만으로 만들어졌어요. 이제 마스카포네 크림을 만들 거예요. 노른자를 분리해서 휘핑해줍니다.
아, 힘든데 진짜.
기계로 하기에는 양이 너무 적어서 손으로 치는데,
야, 좀 도와줘.
얼마나?
아니, 좀 저어줘봐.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더 빠르게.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좋아.
응?
무튼 노른자가 휘핑이 잘 되면 흰자를 올려줍니다. 흘러내리지 않게 젤라틴을 만들어주고요. 만든 노른자, 젤라틴, 흰자를 섞어줍니다.
흰자를 섞을 때는 부드럽게 섞어야지 거품이 꺼지지 않아요. 이것도 짤주머니에 넣어줘요. 틀에 무스띠를 둘러주고요. 안에 시트를 채워줍니다. 빈 곳이 있다면 짜투리로 막아주세요. 그리고 시럽을 듬뿍 적셔줘요. 크림으로 덮어주고요. 다시 처음부터 시트, 시럽, 크림손으로 쌓아준 다음 냉동실에서 굳혀주세요. 아, 이쁘게 나오진 않았지만 뭐 제가 먹을 거니깐요. 그 다음 마무리로 카카오 파우더를 듬뿍 뿌려주세요.
No! God, please, no! No!
하, 냉동실에서 조금 더 놔뒀어야 했는데. 아이고, 푸딩 같은데? 망하긴 했어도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이에 초코가루 다 묻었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로? 야, 먹어볼래?
줘봐, 한번 먹어볼래. 줘봐, 줘봐. 아, 내가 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근데 생긴 것 좀.
근데 진짜 맛있어. 어때?
음, 야, 맛있다, 진짜. 야, 진짜 맛있는데? 야, 빵.
마스카포네 맛 많이 나지?
어, 근데 빵 진짜 맛있다. 마스카포네도 맛있는데. 안 느끼하고. 야, 진짜 맛있다. 야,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개맛있. 야, 진짜 졸라 맛있어. 야, 먹어봐, 먹어봐.
감사합니다.